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건강지혜 마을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부는 찬바람에 옷깃을 여미게 되는 계절이 왔습니다. 이렇게 서늘한 바람이 반갑지 않은 분들이 계실 텐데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이 찬바람이 건강에 치명적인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찬바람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따뜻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는지 그 비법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찬바람이 불면 우리 몸의 혈관은 어떻게 될까요? 바로 수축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혈관의 탄력은 줄어들기 마련인데 갑자기 차가운 공기에 노출되면 혈압이 급격히 상승하게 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를 앓고 계신 어르신들은 심장마비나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에 노출될 위험이 훨씬 커지죠. 심장이 평소보다 더 많은 일을 해야 하니까요. 두 번째, 호흡기 건강입니다. 차갑고 건조한 공기는 우리 기관지를 자극합니다. 혹시 천식이나 만성 폐쇄성 폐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이라면 증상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감기나 독감, 폐렴 같은 호흡기 감염에도 쉽게 걸릴 수 있으니 각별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저체온증입니다. 어르신들은 신진대사 기능과 근육량이 감소해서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은 사람보다 더 빠르게 체온을 잃을 수 있고 심한 경우 생명에 위협이 되는 저체온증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집안인데 괜찮겠지 하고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몇 가지만 미리 준비하고 생활 습관을 바꾸면 충분히 건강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일곱 가지 비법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겹겹이 옷차림입니다. 외출하실 때는 여러 겹의 옷을 껴입으시고 모자, 목도리, 장갑으로 체온을 꼭 지켜주세요. 실내에서도 양말과 슬리퍼, 담요를 가까이 두는 센스 잊지 마시고요. 두 번째, 실내 온도 십팔 도씨 이상 유지입니다. 찬바람이 들어오는 틈은 문풍지로 꼭 막아주시고 집안 온도를 너무 낮추지 마세요. 난방비가 걱정되신다면 따뜻한 내의를 챙겨 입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낙상사고 예방입니다. 겨울철에는 빙판길 때문에 넘어지기 쉽습니다. 보폭을 평소보다 줄이고 천천히 걸으세요. 미끄럼 방지 신발은 필수. 집안에서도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아두시고 문지방은 없는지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 꾸준한 실내 운동입니다. 추운 날씨에 집에만 있다 보면 몸이 굳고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 억지로 나가지 마시고 따뜻한 낮 시간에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근력 운동으로 몸을 풀어주세요. 혈액순환에도 좋고 근육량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충분한 수분과 영양 섭취입니다. 겨울에는 목마름을 잘 느끼지 못해 수분 섭취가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고 채소와 과일로 비타민을 충분히 보충해주세요. 여섯 번째, 만성질환 꾸준한 관리입니다. 고혈압, 당뇨 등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겨울철에 특히 더 혈압과 혈당 관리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 점검도 잊지 마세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 가족과 지인의 따뜻한 관심입니다. 혼자 지내는 어르신들은 외로움을 느끼기 쉽습니다. 가족이나 이웃이 안부를 자주 묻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주변의 어르신들을 돌아보는 따뜻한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일곱 가지 비법 잘 기억하셨죠? 찬바람을 이겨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리미리 대비하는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나기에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